안녕하세요. 나누리티비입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이 세상에서 가장 독특하고 인상적인 디자인의 전기 픽업트럭 테슬라 사이버트럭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테슬라 씨이오인 일론머스크는 차량에 대한 수요가 현저히 높다라고 밝힌 며칠 후 사이버트럭 주문이 어마어마한 숫자인 백구십만 대를 돌파했다는 소식입니다. 실제로 사람들은 차량을 받기까지 사, 오 년을 기다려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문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 트럭의 매력을 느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단 그 디자인은 확실히 특별합니다. 사이버트럭은 미래에서 온 것 같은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디자인만 독특한 게 아닙니다. 사이버트럭은 테슬라의 혁신적인 기술을 가득 담고 있습니다. 일론머스크는 이 차량을 육 피트의 화물 적재 장소와 네 개의 문을 가지고 있으며 전체 길이 이십 피트로 차고에 들어갈 수 있는 트럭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머스크는 사이버트럭에 대한 수요가 엄청나다고도 밝혔습니다. 그의 말처럼 사이버트럭에 대한 예약 주문은 끊임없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사이버트럭은 백구십사만 삼천팔백칠십육 대의 예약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사이버트럭의 성공이 보장된 것은 아닙니다. 일론머스크는 생산 증가가 부품 공급의 지연이나 예상치 못한 기술적 문제로 느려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사이버트럭의 대량 생산이 매끄럽게 진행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그러나 테슬라는 사이버트럭을 올해 말에 배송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곧 이 독특하고 혁신적인 차량을 길에서 볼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하는 다른 점은 사이버트럭의 가격입니다. 테슬라는 아직 가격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를 공개하지 않았지만 테슬라의 전기차에 대한 인기를 고려하면 사이버트럭 또한 가격 대비 훌륭한 가치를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이버트럭은 어떤 사람에게 가장 적합한 차량일까요? 픽업트럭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 특히 전기차의 장점을 활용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이 차량은 훌륭한 선택일 것입니다. 사이버트럭은 차량 시장에서 테슬라의 혁신력을 한 번 더 확인시켜줍니다. 차량 디자인에서부터 성능 그리고 기술까지 사이버트럭은 우리에게 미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